예, 안녕하십니까, 타일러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그 팔굽혀펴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보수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. 요거, 요게 보수예요. 예, 요거 가지고 하는 팔굽혀펴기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. 한번 동작을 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중심이 너무 뒤로 빠져있어. 살짝 앞으로. 셋, 다리를 펴주고. 넷, 다섯. 무릎 반동 쓰는 건 네가 연습을 많이 해봐. 아니, 안, 못 쓰겠다고 안, 쓰- 안 하는 게 아니고 네가 계속 연습을 해야 돼. 왜냐면 그래야지 삼 킬로그램를 넘는 중량을 들 수 있단 말이야. 아홉, 열, 열 번만 더. 하나, 아, 다섯 번만 더. 둘, 셋, 올라가는 데까지만. 넷, 다섯, 앞으로, 앞으로. 하나,
예, 그냥 일반적으로 팔굽혀펴기 하시는 거하고 이제 똑같이 동작 하시면 되는데, 어, 예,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요게 이렇게 반 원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게 누르실 때 한쪽을 많이 눌러가, 아이고, 한쪽을 많이 눌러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중심을 잡으면서 하시기 때문에 복부에 더 힘이 많이 들어가는 이런 동작이 되겠고요. 어, 그냥 이렇게 바닥에서만 하시는 것보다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팔굽혀펴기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. 어, 예. 만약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한국 컴패션에 방문하셔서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타일러였습니다.